전신을 자극할 수 있는 요가 동작 두 번째 동작 보여드릴게요. 매트 삼분의 일 앞쪽으로 이동해서 서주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양손 바닥을 짚어내 주시고요. 뒤에 있는 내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보내주십니다. 자, 앞에 있는 왼무릎은 무릎 밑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구십 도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뒤에 있는 내 오른 다리 살짝 열어서 오른 발바닥을 매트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골반이 너무 이렇게 틀어지지 않도록 오른쪽 골반이 바닥을 바라보게 해놓은 상태에서 우리 양손 골반을 짚고 살짝 올라와 볼게요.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무릎이 바깥쪽으로 열리지 않도록 계속 닫아내 주십니다. 자, 지금 이걸 하시다 보면 내 오른발 뒤꿈치가 자꾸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차라리 힘들게 떨어지는데 계속 골반도 잡고 있으려고 노력하시면서 막 자세가 틀어지게 하지 않고 완전히 떨어뜨려서 뒤꿈치가 위쪽을 바라보도록, 그리고 골반을 정렬을 해놓고 하이 런지 자세로 오시면 돼요. 그때 가능하시다면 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눌러놓고 우리 비라바드라 원 전사 자세를 할 때처럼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가능하시면 어깨는 바닥 쪽으로 눌러놓은 상태에서 손만 위쪽으로 쭉 뻗어 올려줍니다. 시선도 같이 따라갈게요. 자, 우리 허벅지에 힘이 단단히 들어오죠. 그리고 종아리 뒤쪽 근육, 비복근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거 느끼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열고 더욱더 깊게 호흡하세요. 두 번 더 할게요. Inhale, 내쉬고 마지막 호흡 내쉬고 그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들어서 하이 런지 자세로 올라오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 무릎을 바닥에 살짝 눌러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만 쭉 한번 펼쳐내 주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오른 무릎을 바닥에 대어주셨다가 내쉬면서 무릎만 쭉 펼쳐주시면 돼요. 자, 지금 이런 동작을 한 다섯 번 정도만 더 반복해 볼게요. 혼자서 하실 때는 뭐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반복하시면 돼요. 하나, 마셨다가 내쉬고 둘, 내쉬고 셋, 천천히 내쉬고. 자, 이렇게 다섯 번 다 하셨다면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뒤에 있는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오십니다. 그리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려서 내 자리로 돌아오세요. 이번에는 반대다리 같이 해볼게요. 자, 매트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손바닥을 짚어내 주시고요. 이번엔 왼다리를 뒤쪽으로 보내볼게요. 자, 앞에 있는 오른 무릎, 무릎 밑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구십 도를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양손으로 골반을 짚고 일어나서 올라옵니다. 자, 뒤꿈치 떨어지시는 분들은 지금 저처럼 그냥 하이 런지 자세로 올라오시면 되고요. 가능하신 분들 다리 살짝 닫아서 발 뒤꿈치 완전히 바닥 쪽으로, 웬만하면 이렇게 전사 자세 할 때처럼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놓고 골반 틀어지지 않도록 앞쪽으로 정렬해 주시고요. 우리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줍니다. 시선도 같이 따라갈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호흡 세 번 더 유지해 볼게요. 하나, 내쉬면서 복부 조여주고, 둘, 마시면서 활짝 가슴과 갈비뼈 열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조여주고, 마지막 셋, 내쉬고 천천히 다시 정면 바라보신 상태에서 이번엔 발 뒤꿈치 완전히 들어주신 상태에서 우리 무릎 구부렸다 펼치는 동작 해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왼쪽 무릎 구부리시면서 무릎을 바닥에 살짝 터치, 내쉬는 호흡에 펼쳐주기. 네 번 더 할 거예요. 총 다섯 번. 둘, 내쉬고, 셋, 내쉬고, 마지막 구부렸다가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자, 그대로 손 다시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뒤에 있는 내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오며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서 롤업으로 올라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전신 근력을 자극시키는데 특히 우리 엉덩이와 하체 쪽, 허벅지, 우리 둔근에 힘, 있는 힘들을 키워줄 수 있는 요가 동작이었습니다.